안녕하세요. 오늘은 봄의 별미인 두릅에 대해서 어, 소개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아, 모처럼 일요일이고 해서 고향에 왔는데 두릅이 좀 피었네요. 그래서 지금쯤에 이걸 따서 뭐 전을 부쳐 먹어도 좋고 뭐 이렇게 살짝 데쳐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 아주 별미입니다. 두릅이 이렇게, 두릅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생기는 게 두릅인데, 어, 첫물이 맛있습니다. 뭐든지 첫물이 맛있죠. 두 번째 피어나는 거는 어, 좀 값어치가 떨어지는데 제일 처음에 올라오는 거는 정말 향도 좋고 맛도 있습니다. 두릅 이렇게 요거는 조금 피었네요. 이미 요 정도는 조금 많이 피은 거고 딱 먹기 적당할 때는 요 정도 크기가 딱 맞습니다. 어, 그래서 두릅은 이렇게 생겼는데 하여튼 나무가 이렇게 관리를 안 하면 이렇게 키가 많이 큽니다. 그래서 좀 따기가 힘든데 가을쯤이나 이렇게 낙엽이 다 떨어지고 이거를 어, 낫이나 톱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다 잘라 놓는 게 좋습니다. 잘라 놓으면은 그 다음에 낮은 상태에서 딸 수가 있어서 아주 좋, 좋을 겁니다. 그래서 이미 어, 누구가 많이 따갔는데 그래도 몇 개 남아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. 좋은 건 하면 이미 사람들이, 부지런한 <laughs> 사람들이 다 따갔습니다. 그래서 두릅은 이 시점에 딱 먹기가 좋은데, 그리고 두릅은 음, 잘 번집니다. 그리고 좀 보다시피 좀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가시가 있습니다. 가시가. 채취할 때 조심해야 되겠죠. 채취할 때 조심해야 되고, 두릅은 어디 뭐 공터나 밭둑에 이렇게 한두 나무 심어 놓으면은 이렇게 급속도로 이렇게 몇 년만 지나면 이렇게 많이 번집니다. 그래서 이거는 특별히 뭐 관리할 필요가 없죠. 그냥 심어 놓으면은 자생적으로 어, 금방 한 나무가 두 나무, 세 나무, 열 나무 이런 식으로 빨리 번집니다. 하여튼 오늘은 두릅에 대해서 좀 한번 살펴봤습니다.